네, 안녕하세요. 김영욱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개발자들 사이에서 굉장히 큰 화제가 되고 있죠. 바로 이 GitHub Copilot에 대해서 살펴보려고 합니다. 이 GitHub Copilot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무료로 풀리면서 더더욱 큰 화제가 되고 있죠. 이제 AI 개발 도구가 무료로 풀리는 그런 시대가 되었는데요. 자, 이때까지 개발자들이 혼자서 외로이 커피와 그리고 또 뭐 여러 가지 음악과 함께 했다면 이제는 AI와 함께 개발하는 시대가 바로 본격적으로 열렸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 GitHub Copilot 같은 경우에는 GitHub와 그리고 OpenAI가 협력해서 개발을 했고요. 그리고 2021년 출시가 된 이후로 지속적으로 발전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GitHub Copilot 같은 경우에는 OpenAI Codex라고 하는 AI 모델이 그 안에서 동작하고 있다, 이렇게 알려져 있는데요. 이 모델 같은 경우는 GPT 3.0을 기준으로 해서 수십억 줄의 공개 소스 코드로 학습이 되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게 어떤 기능들을 하고 있느냐, 그 기능들을 살펴보면 기본적으로 그 안에 있는 코드의 context를 인식해서 코드를 자동으로 완성해주는 그런 기능도 있고요. 그 다음에 전체 함수, 그리고 또 알고리즘 이런 것들을 추천해 주기도 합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이렇게 주석문을 쓰잖아요. 그러면 그 주석문을 기반으로 해서 코드를 생성해 주는 것도 가능하고, 기본적으로 뭐 파이썬을 제일 잘한다 이렇게 알려져 있지만 파이썬 말고도 뭐 자바, C#, 그리고 뭐 Node.js, 자바스크립트, 대다수의 언어들을 굉장히 잘 인식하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자, 먼저 이 GitHub Copilot을 사용하는 방법들이 있는데요. 먼저 저 같은 경우에는 개발자들이 가장 많이 사용하고 있는 바로 Visual Studio Code를 이렇게 불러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Visual Studio Code 같은 경우는 왼쪽에 이렇게 extension을 설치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나타나는데요. 여기에서 여러분들은 바로 이 GitHub Copilot을 찾아서 바로 설치를 하시면 됩니다. 네, 저는 이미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 uninstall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찾을 때는 여기서 GitHub Copilot, 여기서 이렇게 GitHub Co 다음에 Pilot 이렇게 찾아서 클릭한 다음에 여기서 install을 하시면 설치는 아주 가볍게 끝납니다. 기본적으로 GitHub Copilot은 여기 써볼 수 있는 이 Visual Studio Code 말고도 여러 도구들을 지원하고 있으니까 내가 주로 사용하는 도구가 GitHub Copilot을 지원하는지 먼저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까지 되고 나면 바로 로그인을 하라고 하고요. 네, 여러분들은 Outlook 메일 혹은 GitHub 계정으로 바로 로그인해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최근에 이걸 무료로 사용하고 있는데요. 네, 저 같은 경우에는 프로 버전으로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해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자, 먼저 이 GitHub 이 부분을 일단 제가 닫아버리고요. 새로운 파일을 하나 열어서 시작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새로운 파일을 시작하는데, 자, 먼저 test.py라고 하는 이 파이썬 코드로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시작을 하려고 하는데 옆에 이렇게 채팅이 나와 있죠. 여기에서 내가 원하는 걸 얘기를 하면 여기서 바로 작업을 해줍니다. 자, 간단하게 한국말도 생각보다 잘 인식이 돼요. 그래서 여기서 뭐 가장 간단하게 사람들 많이 테스트하는 것들이 있죠. 구구단을 작성해서 출력하는 코드를 짜주는데 2단에서 9단까지. 자, 이렇게 해서 제가 얘기를 하면 얘는 바로 관련되어 있는 코드를 바로 작성을 해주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내가 지금 뭐 영어로 물었지만 얘는, 한글로 물었지만 얘는 지금 현재 영어로 대답을 하고 있고요. 자, 아주 간단하게 이렇게 코드를 짜고 있죠. 이게 정말로 동작하는지 궁금한다면 여기 있는 이 버튼을 누르게 되면 여기 실제 코드에 이 내용이 바로 이렇게 반영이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됐다면 이게 실행이 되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요거는 일단 파이썬 debug를 이용을 해서 파이썬 코드를 실행을 시켜보면 바로 2단에서 9단까지 이렇게 순식간에 코드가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일반인들은 이게 신기하겠지만 개발자들이 보면 뭐야, 뭐 구구단이 구구단이지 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을 거예요. 자, 이거 말고 이제 또 다른 방법을 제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파이썬에서 코드를 자동 완성해 주는 기능들이 또 제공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이거 어떻게 하는지 제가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간단하게 제가 이렇게 함수를 하나 만들 거예요. 그래서 파이썬에서 함수를 만들 때 이렇게 define 명령 def로 함수를 만들 수가 있죠. 그 다음에 여기서 calculate, 자, 뭔가를 계산하는 함수를 만들 겁니다. 자, 여기까지 했는데 너 합계할 거니? 이러고 이제 코드를 바로 제안하고 있죠. 자, 이번에는 우리는 조금 더 복잡한 걸 한번 해볼게요. 자, 이번에는 이렇게 피보나치 수열을 한번 계산하는 함수를 만들어 볼 겁니다. 자, 여기 제가 P까지 썼는데 피보나치 하는 거 아니니? 이렇게 지금 얘기를 하고 있죠. 그래서 여기서 탭키를 누르면 바로 피보나치 수열을 이렇게 계산할 수 있는 함수가 벌써 완성이 됐습니다. 자, 그러면 이걸 불러다가 동작을 시키는 코드를 한번 작성을 한번 해볼 텐데요. 자, 프린트 문을 이용을 해서 피보나치 수열을 만드는데 여기다가 10이라는 값을 줘서 바로 실행을 시켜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됐으면 다시 한번 실행을 시켜보면 이번에는 뭡니까? 이 피보나치 수열에서 10이 들어가 있는 이 값을 돌려봤더니 55가 돼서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자, 귀신같이 내 마음을 알아보는 게 아니라 저 말고 수많은 사람들이 이런 식의 코드를 작성을 해왔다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파이썬 코드가 잘 작성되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자, 그 다음에 또 다른 거 한번 해볼게요. 자, 이번에는 파이썬에서 우리가 주석문을 입력을 하면 그 주석을 보고 얘가 코드를 작성을 해주는 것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이 주석문을 이렇게 입력을 하는데 여기서는 은행 계좌를 나타내는 클래스를 생성한다. 자, 여기에 대해서 이제 속성을 조금 더 지정을 해 볼 텐데요. 입금, 출금, 다음에 잔액 확인 method를 포함한다. 자, 이렇게 입력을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잔액 부족 시 오류를 처리해야 한다. 자, 내가 필요한 스펙을 이렇게 주석으로 작성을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실제로 여기서 이제 클래스를 만들 텐데, 자, 여기서는 이제 클래스 이름을 어카운트 이렇게 하고 있는데요. 자, 저는 bank account, bank account라고 이렇게 작성을 했고요. 위에 있는 이 주석문에 맞춰서 바로 이렇게 클래스가 작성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자, 이렇게 보면 자, 위에 스펙대로 바로 이렇게 구현이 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게 잘 동작하는지 한번 작업을 한번 해볼게요. 자, 여기서 어카운트. 자, 이렇게 어카운트를 하고 해서 이걸 이제 우리가 뱅크라는 이름으로 하면 바로 뱅크. 자, 여기다가 일단 100이라는 값을 주면서 만드는 것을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서 뱅크에서 이렇게 deposit 100 이런 값도 한번 줘볼 거고요. 그 다음에 get balance. 자, 그리고 나머지 샘플 코드들도 이렇게 다 만들어서 바로 돌려볼 수가 있게끔 이렇게 돼 있죠. 맨 마지막으로 이렇게 프린트문 이용을 해서 이 결과를 볼 수 있게끔 이렇게 한번 해봤습니다. 자, 이렇게 했더니 역시 실행해서 바로 결과가 나오는 것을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주석문에다가 내가 필요한 내용들 이렇게 집어넣기만 해도 얘가 알아서 이렇게 바로바로 동작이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이 GitHub 같은 경우에는 훨씬 더 고급된 기능들을 볼 수가 있는데요. 자, 여기에서가 이제 우리가 필요한 기능들을 또 추가해줘. 이런 것들은 계속해서 채팅을 통해서 우리가 뭔가를 물어볼 수가 있습니다. 그죠? 자, 여기에서 옆의 코드에서 사용할 수 있는 최대 금액의 크기는 얼마인가? 자, 이런 것들을 물어보면 얘가 바로 코드를 바로 분석을 하게끔 되어 있고요. 자, 최대 금액의 사이즈는 금액이 없다. 이렇게 돼 있죠. 자, 그러면 이 시스템의 메모리에 의해서 제약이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최대 금액의 사이즈를 1억으로 설정하도록 코드를 설정해줘. 자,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될까요? 바로 새로운 코드가 바로 생성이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전체의 코드에서 1억으로 설치하려면 이 내용을 이렇게 고쳐야 됩니다. 이렇게 돼 있죠. 그래서 이게 맞는 것 같아 라고 하면 이걸 바로 반영을 하게 되면 바로 이 내용이 코드에 반영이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쭉쭉쭉쭉 반영이 돼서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지금 현재 이 부분들이 바로 수정이 되었다 라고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가 이렇게 자동 테스트 뭐 이런 것들도 여기가 바로 작성을 해줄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작업할 때 굉장히 큰 효율을 받아볼 수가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이 GitHub Copilot 같은 경우에는 장점은 뭐가 있을까요? 장점. 방금 보시다시피 개발 속도가 굉장히 향상됩니다. 그래서 나와 있는 자료들을 보면 평균 무려 55%의 속도가 개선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반복 작업을 굉장히 많이 감소를 시킬 수가 있어요. 이를 통해서 73%의 시간을 절약할 수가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갑자기 새로운 언어가 나왔어요. 나는 파이썬만 쓰고 있는데 Rust로 개발을 해야 돼. 이럴 때도 필요한 기능들을 빠르게 구현을 할 수 있게 됨으로써 새로운 기술을 학습하는 그 시간을 많이 줄여줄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 무조건 장점만 있는 건 아니죠. 자, 단점은 어떤 게 있을까요? 네, 단점은 때때로는 이 부정확하거나 최적화되지 않은 코드를 만들 수도 있습니다. 네, 이게 항상 100%는 아니라는 거죠. 두 번째로 특정 소스들 같은 경우에는 저작권이 있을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저작권 및 라이센스 문제가 있을 수가 있다. 이것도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다음에 또 여기 너무 이렇게 의존하다 보면 개인의 코딩 스킬이 저하될 수가 있어요. 저 같은 경우에도 이런 도구들을 계속 사용하다 보니까 어떤 문제가 있냐면 점 찍고 내가 원하는 method가 나올 때까지 기다리는 그런 현상들이 생기는데요. 자, 그런 것들은 이제 상대적으로 그렇게 되면 안 되겠죠. 그래서 너무 의존적으로 하면 안 되겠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이 GitHub Copilot은 강력한 도구입니다. 네, 강력한 도구이고, 그리고 개발자들의 판단과 함께 사용할 때 가장 좋은 효과가 나옵니다. 그래서 AI와 인간이 함께 올려서 생산성 높은 그런 코딩 환경을 만들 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이 Copilot 직접 한번 체험을 해보시고요. 지금 무료니까 네, 바로 사용을 해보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